그 선수를 롤모델 삼아서 운동을 한다면 임종일도 고등학교 때 보여줬던 그런 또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싶지 않습니다.
네. 임종일 선수가 뭐 중학교 때는 한 50점씩 올리는 선수였잖아요.
그렇죠. 예, 대단한 선수였거든요.
네.
예.
코너 쪽 외곽슛 탭슛 시도 다시 한번 이번엔 득점 인정 반칙.
아, 그렇죠.
말씀드리자마자 임종일이 득점을 성공시킵니다.
예, 바로 얘기했던 임종일이 또 골밑으로 잘 들어갔고요. putback 득점에 의한 보너스 one shot을 얻어냈습니다.
네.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칭찬을 하면 잘 못하는데요. 예, 이번에 아주 좋았죠.
네.
지금도 보시다시피 잘 들어갔고요.
지금도 공간 헤집고 들어가서 자신이 직접 마무리를 짓습니다.
예, 그렇죠. 예, 최원혁을 상대로 자유투까지 얻어냈습니다.
반칙을 이끌어냈고요. 추가 자유투 성공시키면서 석점 플레이 만들어주는 임종일.
예, 순식간에 15점 차이가 됐죠.
슐슨 감독이 또 와서 직접 경기를 보고 있군요.
예, 그렇죠. 오리온스는 지금 2-3 지역 방어를 쓰고 있고요. 예, 저 부분은
김지웅 빼줬습니다. 커디, 안쪽 패스 시도를 했었는데요.
김만종이 지금 제 기억으로 스틸 2개를 해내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분명히 좀 의미 있는 수비에서 좋은 집중력이고요. 예, 의미 있는 활약입니다.
임종일이 또 노련한 플레이를 또 방금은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예.
무리하지 않았고요. 김만종, 박찬성과 주고받습니다.
예.
two man game.
그렇죠. 오리온스는 지금 경기 운영을 급하게 할 필요가 전혀 없죠. 예.
네, 지금 신재호의 반칙을 지적하는데요.
확실한, 그렇죠. 확실한 찬스가 아니라면 공격을 무리하게 좀 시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예, 이런 경우에 오리온스도 약간 젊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경기를 기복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예, 어쨌든 빠르게 진행하는 공격보다는 확실한 찬스를 만들어서 공격을 시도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김만종 신윤아에게 빠져나왔습니다. 박찬성 빠르게 전개. 자, 왼쪽에 노경석.
그렇죠. 지금 살짝 미스매치죠?
세 명이 마크를 했고 끊어냈습니다.
예.
SK 스틸 성공.
너무 패스가 좋았을 상황이죠.
자, 여기서 김지웅 내줬고요.
예.
어렵습니다.
예. 지금 보면 오리온스가 확실히 트랜지션이 SK보다는 좀 뛰어나거든요.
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재호의 석점. 높은 포물선 그리고 득점.
예, 그렇죠. 다시 몇 점이죠? 다시 11점 차가 됐습니다.
네.
예.
어려웠을 때 이 어린 왕자가 해결을 해내네요.
아, 그렇죠. 예. 별명이 참 잘 어울려요.
임종일.
예, 어린 왕자.
<laughs>
예, 좋습니다, 진짜. 예. 말끔하게 생겼거든요, 신재호 선수가.
그렇죠.
예.
김만종 라페스 잡아서 다시 패스아웃. 먼 거리 석점. 돌아 나옵니다.
예.
자, SK 속공 전개. 자, 이런 상황 속에서 한상웅 들어갑니다.
예. 예, 한상웅 득점으로 다시 점수차가 9점 차가 됐고요.
네.
예, 오리온스가 작전 타임을 불렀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아무래도 두 자릿수 점수 차다가 지금 한 자릿수로 다시 왔기 때문에 상대가 흐름을 잡았기 때문에 조상희 코치 입장에서는 끊어줄 필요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렇죠. 한 번쯤 끊어줬어야죠. 예.
네.
그리고 순간적으로 약 지금 30초에서 한 40초 동안 또 오리온스가 잠시 집중력을 잃었거든요. 예, 그런 부분도 같이 좀 지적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52대 43이 됐고, 자, 역시 뭐 SK나이츠가 후반전 들어서 좋아진 부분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예. 예, 그렇죠. 일단 뭐 3점 슛이 하나도 없었는데요. 신재호가 그 어떤 뭐 침묵을 깨는 3점 슛을 만들어줬고요.
그렇죠.
예, 그거에 잠깐이지만 분위기를 타서 또 한상웅이 좋은 그 개인기에 의한 뭐 랩을 만들어줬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이 어떤 계속 답답했던 부분이 이제 숨통이 트이면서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을 희망이 보이는 이제 SK 현재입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뭐 그런 계기는 신재호 선수가 만들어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예, 그렇죠. 신재호는 뭐 슈팅에 관련 뭐 하드웨어가 좀 딸려서 어떤 수비적인 부분, 예, 특히 이제 미스매치가 발생되는 상황이 많긴 하지만 공격적인 부분에 상당히 좋은 선수거든요.
네.
예, 그런 선수가 지금 의미 있는 팀의 첫 번째 3점 슛을 만들어줬습니다.
과거 동국대 시절에는 또 득점왕까지 대학리그에서 했었던 신재호 선수고요.
예, 그렇죠. 예.
단국대 시절이죠.
단국대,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임승필 선수가 동국대 학교를 재학을 했었죠.
맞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어떤 보진 않고 있지만 분명히 맞을 겁니다.
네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분명히 맞을 겁니다. 예. 오늘 임승필 선수가 활약이 좋기 때문에 예.
8분 15초가 남았고 9점 차의 리드를 가져가는 고양 오리온스.
에스케이가 예, 맨투맨 프레스죠? 예, 를 사용을 했고요.
수비 변화를 가져갔고 김만정 헤집어놓고 다시 한번 패스아웃.
예.
박찬성 뺏깁니다.
예, 이것도
자, 빠르게 전개. 한상웅 나옵니다. 여기서 하지만 다시 한번 잡아서 신윤아 놓쳤고요.
아, 예.
공격권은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번에는 한상웅 선수가 <laughs> 원래 저런 개인기를 좀 많이 하니까 흔히 말하는 멋을 부리긴 하는데요. 이번엔 왼손으로 올라가는 게 맞죠.
네,
예.
욕심을 부려봤었던 한상웅인데
그렇죠. 예, 노경석 선수가 사실 어느 부분에 수비를 포기했던 상황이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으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죠. 자칫하면 지금 상대 득점 인정 반칙을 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노경석이 수비를 하지 않았었던 상황이었고요.
예. 반대로 보면 노경석이 수비 두 개 잘한 거죠, 지금 저 상황은.
한상웅 석점 시도 다시 한번 잡아서 김지웅 득점 올립니다.
예. 예, 지금 오리온스가 순간적으로 작전 타임 이후에도 지금 같은 리바운드를 뺏기면 안 되는 리바운드거든요.
네,
게다가 리바운드 잡은 선수가 김주영이라고 지금 184의 가드예요.
그렇죠.
저런 부분들은 분명히 잘못된 부분이죠.
김만정 어렵게 내줬고 바운스 패스.
예.
자, 임종일 선수네요.
여기는 공격이 아니죠.
여기서 block shot 걸립니다.
공격이 아니었죠, 이번엔. 예. 수비가 집중이 돼 있었고요.
김지웅 골 밑에 수비가 많았는데 지금 공격 시도를 했고요. 잡아냈습니다.
분명히 지금, 예.
집중력 부음 있는데요. 반칙 얻어내는 신윤아.
분명히 오리온스가 좀 틀리죠, 지금? 예, 갑자기 집중력 작전 타임을 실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집중력이 좀 떨어졌고요.
네,
예.
묘한 기류가 형성이 되면서 SK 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성재준이 필요할까요?
<laughs> 교체 준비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아직은 안 하고 있는데, 이러면 또 이 쿼터에 좋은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해줬던 성재준의 모습도 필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예.
신윤아 선수 오늘 경기 자유투 6개를 던져서 5개 성공을 시켰고요.
그렇죠. 예. 오늘 좀 신윤아가 뭐 9점에 1, 2바운드를 하고 있는데요.
네.
뭐 윈터리그나 앞선 D리그에 비하면 조금 활약이 다소 미비하거든요. 예.
그렇죠.
또 SK가 좋은 결과를 내려면 분명히 예, 신윤아의 활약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D리그 정규 시즌 득점 2위에 올라있는 신윤아인데요.
그렇죠. 예.
자유투 2구는 성공시키면서 오늘도 두 자릿수 득점을 성공을 시키는 신윤아입니다.
그렇죠. 예. 또 점수차가 순식간에 6점이 됐죠?
네.
예. 그리고 또 계속 프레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
고양은 이럴 때 빠르게 득점을 올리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렇죠. 지금 계속 어떤 프레스에 말려서 지금 득점이 아, 예, 지금 임종일 풀어졌네요. 예.
그렇죠. 뱅크 샷 성공시키는 임종일.
그렇죠. 예.
한상웅 페이크 동작 가져갔고 다시 신재호에게 빼줍니다. 신재호 석점 던집니다. 리바운드 다툼 여기서 잡아냈습니다.
예. 예.
전정규.
지금은 좀 성급한 슈팅이었습니다.
네.
예. 2, 3 지역 방어가 다 깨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리도 좀 멀었거든요.
네.
예, 잠시 호흡을 좀 정리됐는데 좀 안타까운, 아쉬운 상황이었습니다.
더블팀 가져갔고 커팅 시도 반칙입니다.
아, 예, 이거는 SK 수비가 좋았습니다. 예, 더블팀 효과적으로 갔고요. 지금 한상웅 선수가 좀 수비 미스를 범한 게 조금 더 빠른 타이밍에 어떤 센터, 저기 아래 지역까지 help defense가 왔어야 되거든요.
네. 네.
예, 그게 잠깐 늦으면서 예, 들어오는 패스를 스틸로까지 연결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 상황 보시면 더블팀은 잘 갔죠.
그렇군요. 네.
한상웅이 저기서 조금 더 들어왔어야 되는데 예, 공간을 내줬잖아요. 예, 저 부분에 대한 걸 예, 조금 더 빨리 들어와서 예, 공간을 차지했어야 됐습니다.
임종일 또 대비가 잘 됐고요. 코너 쪽 다시 한번 더블팀 트랩 빠져나옵니다. 박찬성. 볼을 놓쳤고, 아, 한상웅 반칙인가요?
아, 그렇죠. 예.
아, 최원영에게 반칙을 주는군요.
최원영인가요? 예. 이번에는 슈팅을 좀 던졌어도 뭐 공격 시간이 한 8초, 9초 정도 남았었거든요.
네.
패스가 너무나 잘 돌아왔기 때문에 슈팅을 던졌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SK나이츠는 이렇게 되면 또 팀 반칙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
오늘 경기 쿼터마다 양팀 모두 팀 반칙 들어가는 시간이 상당히 빠릅니다.
그렇죠. 그렇죠. 좀 빠른 타이밍에 팀 파울이 지금 되고 있죠, 다.
네.
어쩌면 그만큼 이 경기에 대한 비중, 예, 단판전에 대한 비중과 좀 부담감이 좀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박찬성이 자유투 던지겠습니다.
예.
1쿼터 8점 올렸던 박찬성, 2쿼터는 침묵을 했었는데요.
아, 예.
자유투 1구 불발.
박찬성 같은 경우에도 중앙대 시절에 상당히 좀 능력 있는 포인트 가드였고요.
그렇죠.
이후에도 많이 기대를 했는데 생각만큼은 예, 지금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런 성장을 만들어주는 리그가 바로 이 D리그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2구 불발 신재호 잡습니다.
또 선수 개개인이 이런 리그가 생겼고 이런 부분들이 이거를 경험을 하면서 부족한 부분들을 분명히 보완할 수 있다는 예, 환경이 제공이 됐거든요.
네.
예, 이런 기회를 분명히 잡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거딘 플레이 득점 성공 김지웅.
계속 보시면 SK가 상당히 집중력이 뛰어나거든요. 예, 집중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조직력도 좋아지고요.
네.
예, 공격에서 플레이도 잘 이루어지고 있고, 예, 아무튼 기대가 되는 후반전입니다.
다시 6점 차 돌파 시도 왼손 김만종 잡았습니다. 패스아웃. 빠르게 전개 전정규 오픈 석점.
아, 이게 들어가면 이런 게 공격 리바운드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분명히 수비가 깨지는 상황이 있거든요.
네.
공격 리바운드 해내면 그 부분을 오리온스가 정말 잘 파고들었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9점 차로 점수차 늘렸고요. 아, 맞고 굴절이 됐는데 다시 한번 왼손 직접 잡아서 이번에는 탭아웃 시켰고요.
아,
잡아내는 전정규
선수가 예, 좀 아쉽죠.
비었습니다. 임종일의 석점
들어가면 아, 예.
넘어지면서 한상훈 손을 갖다 댔고요.
아, 예.
노경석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괜찮나요? 아, 괜찮네요. 예.
네.
오랜만에 보는 다이빙이죠.
다시 한번 오픈 찬스 이번엔 짧았습니다.
예.
리바운드 잡아낸 김지웅.
최성, 예. 공격이 지금 상당히, 공수가 지금 상당히 빠르게, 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석점 불발.
아, SK는 오늘 저 3점 슛이 안 들어가면, 예, 경기 결과에 대해서 장담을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임종일 잡았습니다. 네.
예.
이렇게 되는 빠른 공격 랠리 상황이 된다면 성공을 시키는 쪽이 분위기를 가져가는데요.
예. 그렇죠.
결국에는 석점 만드는 전정규입니다.
오리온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고비고비마다 3점슛이 터지면서 지금 리드를 잃지 않고 있거든요.
네.
예, 또 순식간에 전정규가 들어와서 두 개를 성공시켜줬고요. 순식간에 또 12점 차가 되는 예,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정규는 지금 석점슛 4개째를 만들어주었고요.
그렇죠. 예.
5개를 던져서 4개를 성공시켰습니다.
예, 그렇죠. 전정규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뭐 3점슛 능력 하나는 국가대표 누구와도 견주어도 지지 않을 만큼 갖고 있거든요. 그 능력은.
네.
예, 오늘 경기에서 여실히 예, 자신의 능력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1군 콜업이 돼야 될 선수가 바로 전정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 오리온스 로스터가, 국내 로스터가 너무 두텁다 보니까 예, 좀 많이 활약을 못 하고 있는데요.
네.
분명히 뭐 후반기에 어떤 뭐 그 위기처에서는 예, 한 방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분명히 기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서 저희가 뭐 추일승 감독의 얼굴도 보여드렸었고 이승현 선수의 얼굴도 봤었는데 이 오리온스 선수들이 직접 와서 또 경기를 관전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어디선가 예, 저쪽 끝에 쭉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예, 예, 아무튼 와서 관전을 하고 있고요. 예, 또 응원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결과가 이렇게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승현 선수 이제 카메라를 확인을 했네요.
예, 장재석 선수의 머리가 인상적이죠? <laughs> 아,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이승현 선수는 신인답게 손을 흔들고 있고요. 카메라를 보고.
네.
예.
참 이번 시즌 고양 오리온스 초반에는 또 단독 1위를 질주를 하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줬고 이 D리그 성적과 1군 리그의 성적이 또 비례하는 부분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죠.
네.
예.
그래, 아무튼 오리온스는 지금 초반에는 좋은 모습 보여주다가 최근에 좀 아쉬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또 뭐 좀 의미 있는 트레이드를, 네, 리오라이어스를 받고 가르시아를 뭐 내보내면서 아마도 한 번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다들 예상을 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작전 타임 종료가 됐고 SK나이츠의 공격입니다. 신윤아 잡았고요. 노경석 지금 미스매치 상황인데요.
그렇죠. 예, 지금 지역 방어를 활용을 하고 있는데, 예.
자, 내줬고 김우겸 다시 빼줍니다. 석점 시도 불발. 자, 신윤아와 노경석이 다툼이 있었을 때 노경석의 반칙을 지적합니다.
예. 지금 김건우가 다시 들어왔는데요.
네,
예. 7개째를 던져서 지금 하나도 성공을 못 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임승필 준비를 시키는 고양 오리온스.
예. 개인적으로 좀 답답할 거예요. 예. 슛이 안 들어가면.
더블 포스트를 이렇게 되면 가져가게 되겠네요.
네. 다시 SK는, 예. 지금 오리온스는 노경석을 빼고 임승필을 기용을 했고요.
네,
SK는 다시 김건우를 빼고, 예, 김용우를 기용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성재준까지 지금 고양 오리온스 들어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바운스 패스. 최원혁, 김우겸 주고 들어갔는데 지금은 발에 맞았나요?
임승필이 이제 4파울이 됐죠?
아, 임승필의 반칙이 나오는군요.
예, 예, 예.
파울 트러블에 들어가는 임승필.
네.
지금 들어가자마자 또 <laughs> 반칙을 범했거든요.
예. 예. 조상 코치는 계속 왜 뭐가 파울이냐 라고 이제 항의를 하고 있고요.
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예. 파울이라고 판단한 의도는요, 임승필이 지금 김우겸이 드리블을 칠 때 팔을 꼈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느린 그림 보셨을 때는 왼손이 움직이는 것은 보였거든요.
그렇죠. 예. 예를 들면 팔을 피고 따라갔으면 되는데 팔이 꼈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김영우 잡았습니다.
심판이.
수비가 많은데요. 골밑 two man game 상황.
아, 예. 절로 파고, 그렇죠. 절로 파고들었으면 안 되죠, 신윤아가.
라인 벗어났고 공격권 그대로 SK입니다.
예. 그렇죠.
일단은 전정규가 끝까지 붙어주었어요.
그리고 그렇죠. 일단 수비의 중력이 좋았고요. 그리고 신윤아가 실수한 건 지금 김영우가 지금 주고 스크린을 쓰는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그렇다면 예, 스크린을 밖으로 가든가 베이스라인을 돌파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했어야 되는 상황이죠.
자, 어려운 슛 최원혁이 성공시킵니다.
그렇죠. 지금 예, SK는 예, 계속 지금 6점 차까지만 추격을 하고 있고 계속 더 이상 추격을 못 하고 있는데, 아, 이건 좀 아쉬운 턴오버죠.
네, 턴오버 나오는 고양 오리온스.
예, 예.
SK에겐 또 기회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오리온스가 지금 턴오버가 적지 않은데요.
네,
예, 계속 좀, 예, 좀, 빠른 타이밍에, 예, 좀 결과를 가져가려면 이 턴오버 숫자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기실 정규 시즌에서도 오리온스는 턴오버 개수가 많은 팀이었고요.
예, 그렇죠.
중앙 쪽에서 최원혁 이동, 오픈 찬스, 김우겸 페이크 동작 가져왔고 베이스라인 reverse 레이업 성공.
아, 예. 아, 오늘 김우겸 활약이 상당히 눈에 띄죠.
김우겸 오늘 경기 21득점째.
예. 예, 뭐 4쿼터, 3쿼터 첫 득점이긴 한데, 예, 요것도 다시 예, 한 자릿수로 따라 붙는 예, 좀 의미 있는 예,
속여놓고 성재준 뱅크 shot.
예, 성재준의 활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예. 고비에서 나와서 예, 또 점수를 또 만들어냈죠.
양팀 모두 김우겸이 성공하면 또 성재준이 받아내는 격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최원혁 뒤로 빼줍니다. 김우겸 기다렸다 2점 정확하게 성공.
어, 예, 거의 3점 슛 라인 근처였죠.
네.
예,
살짝 앞쪽으로 들어오면서 먼 거리 2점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김우겸이 예, 신윤아에 이어서 예, D리그의 제왕이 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더블팀 빠져나왔고요. 드리블 험블이 있었는데 잡아낸 성재준. 김만종.
오리온스는 예, 지금 여기서 아, 예.
신윤아의 반칙. 신윤아도 이렇게 되면 파울 트러블.
아, 4개인가요, 벌써?
네.
예.
양팀 모두 어떻게 보면 위험성을 안게 되겠네요.
그렇죠. 예. 결국엔 인사이드 싸움에서 예, 어쩌면 어느 팀의 그 또 더블 포스트 중에 누가 먼저 <laughs> 오반칙으로 나가느냐가 게임 성패의 또 하나의 요소가 됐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김만종 선수 오늘 경기 첫 번째 자유투가 본인에겐 되겠습니다. 1구 성공.
아, 예.
일단은 두 개 모두 성공시킨다면은 오리온스 입장에서는 최상의 시나리오가 또 되겠고요.
그렇죠. 예. 가장 좋은 시나리오죠.
백보드를 이용해서 자유투 2구 던졌고 불발이 됐습니다.
벤치에 바람대는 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예, 아쉽게도.
네. 바운스 패스. 김우겸. 수비가 많습니다. 우중간 쪽 다시 빠져나오는 김우겸.
예, 그렇죠.
자, 험블 상황 어렵게 잡았고 공격 제한 시간 6초 남습니다. 최원혁 비집고 들어갑니다. 마지막에 언더슛 던졌고요.
예.
잡아냈습니다.
지금 저렇게 SK 선수들은 볼을 오래 끌고 있으면 안 되죠. 김우겸이 아무리 컨디션이 좋아도 예, 볼을 너무 지금 오래 끌고 있습니다.
네. 신윤아 맞고 나가면서 out of bounds.
예. 저렇게 되면요, 동료 선수들이 자신도 모르게 어떤 움직임이 줄게 되거든요. 그 움직임이 줄게 되면 <clears throat> 당연히 이제 공간을 창출할 수가 없고, 그렇게 되면 득점을 어렵게 하기 때문에 혼자서 볼을 오래 끄는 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슛 포지션을 완전히 잃게 되죠.
그렇죠. 예.
임종일 어깨로 밀고 나갑니다. 김만종 더블팀 두 명 사이 훅슛.
어, 이번에 좋은 예, 피벗이었죠.
네.
예. 완전히 두 명의 수비를 벗겨내는 예, 의미 있는 피벗이었습니다.
슐슨 감독의 자신의 존재감 그대로 드러내는 슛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바운스 패스. 안쪽 연결 김우겸.
저 김우겸 또, 예, 또 저렇게 볼을 오래 끌고 예, 그렇죠. 저렇게 되면, 예, 움직임이 다 죽거든요. 공간,
신윤아 우중간 쪽 정확하게 연결시켰습니다.
아, 예. 아무튼 SK도 뭐 3쿼터에는 지금 3점슛이 들어가지 않는 것과, 예, 트랜지션이 아직까지는 확실하지 못하는 것 빼고는 뭐 나름, 예, 인사이드에서는 좋은 집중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9점 차 상황. 1분 19초가 남았고요. 외곽포 다시 한번 잡아내는 신윤아.
예.
파울 트러블 속에서도 신윤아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석점슛 한상웅 길었습니다.
아, 예. 정말 SK는 오늘 3점슛이 안 들어갑니다, 진짜.
네, 임종일 패스 연계 성재준 기다렸다 오픈 석점 들어갑니다.
예. 아, 예.
자, 이 슛 데미지 클 것 같습니다.
지금 제 기억에 그 SK가 어떤 트랜지션 상황에서 맞은 3점 슛이 한 5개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네,
예, 저걸 계속 허용하면 분명히 이길 수 없습니다. 예. 진짜, 예.
지금은 한번 쏴봐라 하는 상태로 내버려 뒀어요.
그렇죠. 예. 성재준이 뭐 호흡을 한 2번 정도로 쉬고 갈 만큼, 예, 길었거든요, 호흡이.
네, 완벽하게 비었고요.
예.
아, 이 슛 놓칩니다.
아이고, 예. 신윤아가 아무튼 오늘 뭔가 컨디션이 예전 같지 않은 것 같네요.
돌파 시도 임종일 스텝 이후 아, 여기서 슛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멋진 스텝을 보여줬었던 임종일.
그렇죠. 예. 아, 마무리 좀 아쉽네요. 예.
네,
저 스텝 하나만큼은 명품이었습니다.
마지막 슛까지 연결되진 않았습니다만 멋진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예.
27.2초가 남은 가운데 12점의 리드를 가져가는 고양 오리온스입니다. 여기서 붙는 수비를 또 속여내는 동작이 나왔었고요.
예. 그렇죠. 그리고 지금, 예, 김우겸의 파울이었던 것 같죠. 루즈 볼 상황에서.
네, 루즈 볼 반칙이 나오면서 임승필이 자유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경기 확실히 여느 때와는 다르게 반칙 개수가 양팀 모두 많습니다.
예, 그렇죠. 두 팀 모두 1쿼터부터 빠른 타이밍에 지금 팀 파울에 걸리고 있고요.
네, 임승필 오늘 경기 자신의 첫 번째 자유투 성공시켰습니다.
예.
2구 준비합니다. 2구 역시 집어넣었습니다. 8점째 올리는 임승필.
예.
침착한 표정의 조상현 코치고요.
지금 14점 차가 되면 SK가 분명히 4쿼터에도 따라붙기 쉽지 않거든요. 예, 이번 공격이 더욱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쩌면 이 미친 선수가 한 명 정도 나와줘야 되는 SK고요.
그렇죠. 예. 지금 오리온스는 나오고 있는 중이죠. 성재준이라는 선수가 좀 미쳐가고 있고요.
네,
반면에 SK는 그런 선수가 지금 나오지 않고 있어요. 예. 그런 부분들, 예.
성재준 반칙이 나왔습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개인 반칙. 하지만 지금 팀 반칙이 걸려있지 않기 때문에 반칙을 활용한 성재준이 되겠고요.
예. 그렇죠.
신윤아 더블팀 1초가 남은 가운데 신윤아의 버저비터가 됐습니다.
아, 예.
아주 큰 의미는 없겠지만 12점과 14점 분명히 차이가 있거든요.
네.
예, 아무튼 신윤아가 또 마지막에 좀 의미 있는 또 점퍼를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